아, 대부분의 지방도로와 교차되고 있는 어, 철길의 건널목들이 아, 평탄하게 제대로 다듬어지지 않고 있어서 일단 정지했던 차량들이 신속하게 통과하는 데 큰 지장을 줄 뿐만 아니라 엔진 정지를 일으키는 사고 원인으로 지적되고 있습니다. 아, 이것은 교외선의 한 건널목입니다. 그런데 선로 사이에 이렇게 침목을 깔고 양쪽에 아스팔트와 콘크리트로 포장되어 있으나 제멋대로 울퉁불퉁하고 그 모양이 일정치 않습니다. 만약에 위험을 느낀 운전자가 이것을 다급하게 통과하려 한다면 가속을 받은 차는 심하게 충격을 받게 되고 따라서 엔진이 꺼질 수밖에 없습니다.
이 노면하고 맞춰놓질 않아가지고 나오면 이제 털럭털럭 되는 거야.
통과하실 때마다 엔진이 꺼지고 이런 적은 없습니까?
네, 엔진이 꺼진 적이 한두 번 있습니다.
침목 사이에 뭐 좀 틈새를 좀 없애주면은 차의 마모도 덜하고 일단 정지했다 나가는 것도 신속해지고 그만큼.
그래서 차량의 통과 시간을 조사해봤더니 평탄한 곳에서는 일단 정지했던 차가 이 초 만에 통과했으나 굴곡이 심한 곳에서는 칠 초 이상이 걸렸습니다. 이것은 다시 말해 그림과 같이 도로를 고칠 경우 운전자가 경고등만 주의 깊게 보면 일반 도로와 같이 불의의 사고를 줄일 수 있다는 것을 말해주는 것입니다. 철도 건널목은 언제라도 대형 사고가 발생할 수 있는 곳인 만큼 성의 있는 평탄 작업이 늘 필요하다 하겠습니다. 카메라 출동이었습니다.
안경태 수출에 관해서 보도해드리겠습니다.